노는 법이 궁금할 땐 놀아야 산다.
음. 자, 그 다음에 집중놀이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선생님 많이 쓰는 건데 손가락으로 박수 치는 거 선생님을 봐야 집중이 돼서 박수를 칠 수 있죠. 자, 박수 시작. 어, 선생님 안 보고 못 칩니다. 박수 시작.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치면 안 되고 이렇게 쳐야죠. 아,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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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이렇게 쳐야지. 자, 박수 시작. 어, 좋아요. 박수 시작. 박수 시작. 박수 시작. 어, 집중을 해. 집중 누르니까 집중을 해야지. 박수 시작. 박수 시작. 박수 시작. 자, 박수 시작. 될 때까지 합니다. 박수 시작. 어, 좋아요. 자, 가라사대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가라사대라고 하면 행동을 하고 진짜고요. 가라사대라고 하지 않으면 하면 안 되죠. 자, 가라사대 오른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른손이 어디냐고? 자, 내리고 내려. 내리세요. 내려요, 내려요. 자, 가라사대 내리세요. 자, 이제 지금부터 이제 탈락된 사람은 자리에 앉겠습니다. 자, 전체 일어서. 아, 가라사대 전체 일어서. 오, 예리, 예리했어. 자, 가라사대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가라사대 게임을 하면서 탈락된 학생은 자리에 앉기 바랍니다. 가라사대 오른손 들겠습니다. 자, 내리고요. 벌써 틀린다고? 가라사대 오른손을 내리세요. 가라사대 왼손을 올리고요. 오른손도 올리세요. 가라사대 오른손도 올리고요. 자, 내려주세요. 자, 가라사대 내리고요. 자, 가라사대 박수 두 번 시작. 세 번 시작. 네, 앉고요. 자, 그 다음에 가라사대 반짝반짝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라사대 반짝반짝. 자, 그만! 자, 멈춘 사람 앉으세요. 조금이라도 멈춘 사람. 자, 그만! 하성이 앉고 멈춰, 중간에 속도가 멈춰지면 앉으세요. 자, 가라사대 멈추고, 자, 내리세요. <laughs> 자, 가라사대 내리고요. 자, 가라사대 앞으로 나란히. 자, 옆으로. 오, 가라사대 옆으로. 자, 내리세요. 오. 자, 가라사대 위로. 자, 아래로. 앉아요. 가라사대 내리세요. 자, 다 지금 안 틀린 사람. 한 번도 안 틀렸다. 어, 다 앉으세요. 다 앉아요. 손 든 사람 앉아요. 손 든 사람 앉으라고요. 손 든 사람 앉으라고요. 가라사대 안 했잖아요. 예. 가라사대, 손, 손을 가라사대 손 들라고 안 했잖아요. 너 손 안 들었어요? 손 들었잖아요. 앉아요. 안 들었어요? 세 명? 자, 지금까지 안 틀린 사람 나오세요. 자, 지금 안 틀린 사람 나오세요. 자, 둘이는 앉으세요. <laughs> 가라사대 게임 끝! 자, 박호연 나오세요. 박수!
자, 이렇게 집중놀이 한번 해봤어요. 집중놀이 또 뭐 있지? 가라사대 했고, 손가락 했고. 아, 퐁당퐁당 한번 해보자. 퐁당퐁당. 오랜만에. 자, 선생님 따라서 율동하는 거예요. 자, 퐁, 퐁당퐁당 노래 알죠? 몰라요? 어, 하면서 알려줄게. 뭐, 손이랑 노래랑 따라하면 돼요. 자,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하고 옆 사람이랑 박수. 어. 짝 소리 나요. 짝, 짝. 그 다음에 건너편에 앉아 살살 좀 해. 나무를 심, 울 하지 말고. 우리 누나 손등아 네 하면 돼. 간지러 주어라. 아, 아, 봐봐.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아, 아. 자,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여덟 번 하고 여덟 번 하고 네 번 하고 네 번 하고 두 번 하고 두 번 하고 한 번 한 번 짝짝이에요. 어. 그렇지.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퐁당퐁당 준비 시작. 퐁당퐁당 노래도 불러줘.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 준비하고 멀리 멀리 퍼져라 짝 건너편에 앉아 짝 소리 나야 돼. 나무를 씻는 셋 넷 우리 누나 손등 준비 간지러 주어라 아, 아, 짝. 옆 사람이랑 조금 간격을 간격을 띄어. 뺨 때리지 말고. 속도를 조금 올려볼게요. 조금 올려도 괜찮을까요? 자, 하겠습니다. 시작! 퐁당퐁당 도, 너 빨라? 누나 몰래 해봐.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 준비! 멀리 멀리 퍼져라. 자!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씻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아, 아, 자. 네. 조금 더 빨리 해보겠습니다. 그 박수 치고 계속 이어서 하니까 이거 하고 바로 해야 돼요. 자, 준비 시작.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씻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아, 아, 자. 더 빨리 시작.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씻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아, 아, 아. 네. 자, 하나 더 따라하세요. One. 말도 따라야지. One, two, one, two, 아, three, four, five, six, seven, seven. Seven 약간 살아있어야 돼. 약간 하기 살아, seven.
자, 노래가 어떻게 되냐면, one, 아, one, one, two, three, four. 다시, 다시 할게요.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네. three가 영어 할 때는 이렇게 되는데 그 중간에는 이렇게 두 개로 돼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할게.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자, 연습할 시간 일 분 줄게요.
왼손을 꼭 three 해야 돼요?
어, 왼손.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요? 왼손이 뭐예요? 왼손이요? 왼손이요?
어, 왼손. three가, three가 이게 연속으로 갈 때는 이거 하나가 three고 중간에는 두 개가 three야. 자, 가보겠습니다. 속도를 조금 올릴게요. 원, 투, 쓰리, 포 이 정도로 할게. 자, 준비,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잘하네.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잘하네. 자, 속도 올리겠습니다. 이제 막 헷갈려서 막, 막 이렇게. 자, 좀 올리겠습니다. 속도. 자, 준비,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원, 투, 쓰리. 원, 투, 포기하지 마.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어떤 사람 막 춤추고 있어. 어떤 사람 막 잼잼하고 있어. 잼잼. 잼잼 하지 마. 자, 조금 속도 올리겠습니다. 포기하지 말고 해봐. 자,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잘하네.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원, 투, 쓰리. 원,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자, 다시 일 분 연습 시간.